먼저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 제가 그 말씀드린 맞춤법과 표준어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거기 한번 보세요. 삼십팔 쪽에 여성 수난의 계기인데 이건 이제 여성의 문제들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앉아 계신 분들 다 좀 더 공감이 가실 것 같아요. 예, 자, 한번 보세요. 제일 처음 이제 미상에서 가사가 나와요. 미상하고 가사. 뭐 가사에 대한 이야기가 쭉 써놨는데 저도 이제 강의는 좀 들어봤는데 뭐 이, 이 내용은 그렇게 뭐 여러분 읽어보시면 되고 별로 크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고요. 결국은 이 내용은 뭐냐면 지금 미상 가사 나오는 것은 결국은 이 책이 어떤 내용이다라는 내용을 쭉 써놨어요. 그런데 이 내용은 이제 교훈적인 내용이에요. 읽어보면 교훈적인 내용이고 결국은 이제 이 의미는 뭐냐? 부모의 사랑. 부모의 사랑. 요런 것을 다루는 내용이다. 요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일 번의 내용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건 여러분이 그냥 읽어보시면 뭐 쭉 되시는 거니까 그런 정도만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여기 사십 페이지부터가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나오니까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십 쪽. 아시겠죠? 사십 쪽. 미상 용부편이라고 하죠. 용부편. 그러니까 이 용부편은 거기 한자가 용부편이에요. 부는 이 여, 여인할 때 부자고요. 용이라는 게 요즘 말로 하면 용부라는 게 뭐냐면 요즘 말로 하면 악녀예요. 악녀. 그러니까 악, 악녀라면 좀 그렇고 악처, 악처. 이게 무슨 말이시겠죠? 부인부잖아요. 부인부. 용, 용, 용녀란 부인. 그러니까 결국은 이 용부편은 악녀의 형상을 써놓으세요. 부정적으로 그리고 있다. 자, 뭐라고요? 악녀의 형상을. 자, 이건 중요한 이야기 써놓으세요. 부정적으로. 자, 볼까요?
이거 전에 고전회의에서 배웠던 거가 또 다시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그렇죠. 고전에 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이제, 어, 잘 기억하시네. 맞아요. 상, 상당히 중요하죠.
중요한 거라서 또 나오는.
그러니까 이번에 고전에 공부하실 때 또 연결돼요. 이게 원래 책이라는 게 그렇죠. 보세요. 자, 한번 볼게요. 다 읽진 않고 중요한 것만 볼게요. 흉 보기도 싫다마는, 흉을 보기도 싫지만, 대충 두드려 맞히면 돼요. 고전은. 저 부인, 저 부인 알겠죠? 모양을 보소. 저 부인의 모양을 보소. 친정에 편지하여, 요게 이제 이, 이 글자가 혹시 뭔 글자인지 아세요? 요 글자. 여자 여자에 이렇게 써있는. 이게 시집 시자예요. 시집 간다 할 때 시자. 이 사자 아니에요. 어, 이거 있으니까 사자로 알, 의미 시집 시자입니다. 하여튼 시집 간 지 석 달 만에 시집살이 어, 심하다고. 시집살이 알잖아요. 시집살이가 심하다고. 뭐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막 그, 그 뭡니까? 뭐, 뭐, 뭐죠? 한탄을 하는 거예요. 그, 그건 좀 넘어갈게요. 그러다가 이제 밑에 보세요. 남편이나 찾으셨어요? 남편이나 믿었더니, 이게 믿었더니, 믿었더니, 믿었더니.
그 다음에 십벌지목 대냐세라. 십벌지목이 뭐냐면요. 여러분 십벌지목이 뭔 뜻인지 아세요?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 열 번, 이게 칠 벌자거든요. 열 번 치는 나무거든요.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남편을 믿었는데 남편이 결국은 내 편을 들어야 돼요. 그 자기 엄마나 뭐 하여튼 그쪽 편을 들어야 돼요. 내 편을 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름도 남편이잖아. 남의 편이야. 남편, 남편. 그죠? 그 이야기예요. 남편을 믿었는데 십벌지목 대냐세라. 열 번 찍어 안 넘어간 나무 없다. 이 말은 뭐냐면 그쪽에서 다 우리 편 해. 무슨 말 알겠죠? 어, 보통 그러니까 이게 뭐죠? 시어머니하고 며느리하고 싸우면 이 남, 남자들 좀 중간에 애매하단 말이에요. 이쪽 들기도 그렇고 이쪽 들기도 그렇고. 그렇죠? 이게 한쪽들 잘못 들으면 하여튼 아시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시집살이 못하겠네. 간수병이 어디, 이 간수병이 재밌는 말인데 양잿물이 양잿물. 여러분 옛날에 사약을 뭘로 내렸어요? 네? 양잿물인 거 아세요? 몰라요?
총상, 총상가리, 총상가리.
양잿물이 사약이나 똑같은 거 사약. 예, 그렇죠. 형상가리 같은 건데, 그래서 시-, 그 사극 같은 데서는 이걸 뭘, 뭘 나온지 아세요? 김 빠진 콜라 가지고 그 양잿물 그거예요. 그 사약 내리는 거. 그래갖고 그거 먹고 트름해갖고 엔지를 많이 낸대. 그 사극 진짜 찍을 때.
어려서는 내 동생 그게 사탕인 줄 알고 먹었어.
음. 먹었다고요? 어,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했죠.
예, 예, 예.
어려서.
예, 예. 그러니까.
그게 하얘갖고, 하얘갖고, 그 뭐라 그래야 되냐.
예. 음. 음, 음.
예.
그렇구나. 그래, 그래. 예, 예, 예.
빨래비누. 옛날에 빨래, 맞아.
예, 예.
어.
예, 예. 하여튼 그런 안 좋은 거예요. 갑자기.
예.
그래서 시집살이 못하겠네. 양잿물 어디 갔냐. 치마 싸고 뭐 이렇게 해서 보세요. 뭐 도망지래 어쩌고저쩌고 하잖아요. 그래서 마지막에 들구경이나 하여 보며 나물이나 뜯어볼까. 긴 장죽이 벗님이요. 이렇게 나왔죠. 문복하기 소일이라. 그러니까 긴 장죽이란 건 긴 대나무겠죠. 장죽이니까. 긴 대나무가 벗이고 문복이니까 내 복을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복을 물어본다는 게 뭐예요? 어디 가서 요즘 말로 하면 뭘까요? 점치는 거, 점치는 거. 이 복자는 점칠 복자입니다. 이게 점칠. 제가 이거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 선거, 선거할 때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이게, 이게 무슨 글자 동그라미 치잖아요. 이게 사람 인자인 줄 알아요. 사람 인자가 아니에요. 이게 점칠 복자예요. 선거할 때, 투표할 때. 이게 사람 인자 제가 물어보면 사람 인자는 사람 되게 많, 아닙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진짜 그러네.
이, 그래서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잘 보세요. 여기 써 있거든요.
예.
이게 이제 뭐냐면 갑골 문자, 갑골 문자. 갑골 문자 들어보셨죠? 옛날 거북이 배딱지나 소 견갑골에다가 이렇게 이제 불을 지펴가지고 그게 막 번지는 걸 보고 점을 치는 거예요. 갑골 문자에서 요게 이제 배딱, 거북이 배딱지에서 불을 피우면 요게 갈라지는 모습을 가지고 만든 거예요.
이해가시죠? 이 점칠 복자거든요. 점이나 쳐서 하는 것이 소일거리다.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용부편은 이게 악녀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보면 악녀라고 할 것도 없죠. 이 남편이 문제지. 그죠? 남편을 그 시집살이를 하는데, 근데 옛날에는 이게 여, 여성이 이렇게 막 뭐 화를 내고 이래도 또 문제가 되고 옛날에 참 힘들었어요. 그죠? 살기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말은 용부편인데 읽어보면 여-, 충분히 이해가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여자들이 참 불쌍해. 불쌍하게 살아왔어.
<laughs> 그렇죠. 그렇게 그 정도 이해하고 넘어갈게요. 이제 오늘의 작품 중에 제가 볼 때는 하이라이트 하나를 골라라 하면 뭐냐? 허난설헌의 규원가예요. 이, 여러분이 오늘 작품에서 한 편만 고르려면 규원가를 빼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정말로 유명한 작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 규원가는 여러분이 나중에 강릉에 가면 허난설헌 생가가 있어요. 그 생가에서 이, 이건 이제 전문이 아니잖아요. 전문을 공부하잖아요. 와, 기가 막히다니까요. 그 생가 앞에서. 하여튼 보세요. 좀 읽어볼게요. 이게 이제 제일 처음에 시작하는 내용입니다. 자, 보세요. 엊그제 젊었더니 하마 어이 다 늙거니. 그러니까 엊그제는 엊그저께죠. 엊그저께. 젊었더니는 젊었더니. 엊그저께 젊었더니 하마는 벌써, 벌써 어이 다 늙었니. 그러니까 벌써 어째 다 늙었냐 이거죠. 여러분도 어때요? 인생 뭐 여기 이제 <laughs> 아직 더 오래 사실 분도 계시지만 인생이라는 게 어때요? 돌이켜보면 어때요?
네.
어? 눈 한번 감았다가 뜨니까 칠십이고 막 <laughs> 육십이고 뭐 이러지 않으세요?
네.
그죠? 뭐 십 대는 십 킬로그램 뭐 이러는데 어쨌든 늙었느냐. 소년행락, 어렸을 때의 즐거웠던 일. 밑줄 치세요. 소년행락은 잘 나오는 말입니다. 어렸을 때의 즐거웠던 일. 어렸을 때의 즐거웠던 일. 생각하니 닐러도 속절없다. 다 일, 그걸 다 일러, 이야기를 해봐도 속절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게 참 웃기는 게 뭐냐면, 허난, 여러분, 허난설헌이 몇 살에 돌아가신 줄 아세요? 허난설헌이? 오래 안 살았어요.
마흔 몇 살에 갔다.
마흔이요? 아, 전혀 아닙니다. 스물, 이게 저, 옛날 나이는 좀 그래서 그런데, 스물한 여섯 살 정도에 죽었어요. 스물여섯 살. 이 스물여섯 살이, 그러니까 요즘으로 따지면 나이입니까? 요즘으로 따지면.
아니 속 썩었잖아요. 남편이 속색이야.
아니, 남편이 그렇죠. 김성립이잖아요. 김성립. 이것도 물어보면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 허난설헌의 남편 김성립이 나중에 인터넷 찾아보세요. 완전 남봉꾼이에요, 이 사람이.
김성인인데 소년행락 보세요. 이게 참 고전이 재밌는 게 스물여섯 살에 죽었단 말이에요. 스물여섯 살 애가. 근데 애가 또 한 명은 뱃속에 있다 죽고 또 태어나서 죽고 정말 구구절절해요. 근데 어쨌든 소년행락 생각하니 닐러도 말을 해도 속절없다. 늙어야 서른 말씀 하자 하니 목이 맨다. 늙어서 서러운 말이 하자고 하니까 목이 맨다는 거예요. 요, 여러분 요즘 관점으로는 이해가 안 가죠. 스물한 여섯 살 먹은 애가 아 늙어서 내가 할 말이 하자고 하니까 목이 <laughs> 이게 오십도 안 되고 스물여섯 살짜리 스물 그러니까 죽기 전이니까 스물다섯 살 됐겠죠. 사십일 쪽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엊그제 젊었더니 하마. 이 하마가 경상도에서 지금도 쓰죠. 벌써 하마 어이 다 늙었느냐, 늙었느냐. 소년행락 어렸을 때 즐거웠던 일을 생각하니 말을 해서 속절이 없다. 늙어야 서른 말씀 하자 하니 목이 맨다. 부생모육 신고하여. 그러니까 부생모육이 뭐야? 아버지가 날 낳으시고 어머니가 날 길렀다는 거죠. 실질적으로는 그러니까 이것도 참 애매하죠. 아버지가 낳는 건 어머니가 낳는데 보통 옛날에는 이렇게 다 부생모육이라고 했어요. 아시겠죠? 모생부육 이런 말 안 써요. 아시겠죠? 어쨌든 했는데 신고 아주 힘들다는 거죠. 힘들게 내 몸을 길러낼지 힘들게 내 몸을 길러냈다는 거예요. 그런데 공후배필, 이게 뭐냐면 고관대장, 공작과 후작의 배필이에요. 여러분 공작 후작 들어보셨죠? 공작과 후작의 배필 못 보라, 못 바라도 못 원해도 군자호구 원하였던. 군자호구란 건 뭐냐면 군자의 좋은 짝을 원했어요. 이해가죠? 나에게 좋은 배필을 원했는데 삼생의 수겁이요. 삼생은 전생, 현생, 후생 이걸 말하겠죠? 수겁. 수겁이라는 건 정말 원하는 업보라는 거, 업보. 수겁이라는 거니까 어찌할 수 없는 업보, 요즘 말로. 그럼 업보를 그 산스크리트어로 뭐라고 하냐면요, 카르마라고 하는 거예요. 카르마. 업보. 카르마라고 하거든요. 하여튼 업보라는 거예요. 업보인데 그 다음 보세요. 월하의 염분으로. 월하, 월하의 염분이 제가 월하노인 기억나세요? 월하노인이 옛날에는 그 사람들을 매전 줬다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중매장이, 중매장. 중매장의 염분으로 장안 유엽 경박자를. 장안, 서울이라고 써놓으세요. 서울. 유엽은 뭐냐면 유협, 한자. 무리를 질, 무리를 지면서 놀러다니는 패거리를 유엽이라고 해요. 무리를 지어 놀러다니는 패거리 이렇게 써놓으세요. 유엽. 경박자는 뭐냐면 경박한 사람. 아주 가벼운 사람이 요즘 말로 하면 가벼운 사람을 그렇죠? 꿈같이 만나이시. 꿈처럼 만났다는 거예요. 꿈처럼 만나서 당시에 용심하기 살얼음 들이는 듯. 용심이 뭐냐면 마음쓰기. 마음쓰기가 살얼음을 디디는 듯. 해석되죠?
살얼음 디디려면 여러분 어때요? 위험해 안 위험해요? 위험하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삼, 삼, 오, 이, 팔. 삼, 오, 십오 세, 십오. 여러분 구구단 아시죠? 이, 팔, 십육. 십오 세, 십육 세 겨우 지나 천연 여, 어, 여질이 천연 여질. 이게 아름다울 여자의 바탕 글자입니다. 아름다운 모습이 절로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여성이 십오, 십육 세 되면 되게 예쁘잖아요. 그렇지 않겠어요? 중학교 한 이 학년 이때니까. 이 얼굴, 이 용태로, 아, 이 얼굴, 아, 이 용도로, 용도네. 용도로 백년 기약하였더니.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한 스무 살 되면 결혼하잖아요. 그죠? 백년 기약을 했어. 근데 연광이 호련하고 조물이 다정, 다기하야. 그러니까 연광이라는 거는요, 세월이라고 써보세요. 세월. 세월. 여러분, 호련이란 말 들어보셨죠? 뭐 호련이 떠난다 이런 말로. 갑자기. 그러니까 시간이 팍 지나고 조물주가 다 기하의 기는 시기할 기자라고 써보세요. 시기. 조물주가 많이 시기를 한다는 거예요. 조물주가 시기하여. 해석되십니까? 그러니까 그 조물주가 시기했다는 거예요. 아, 아. 호련이 아니라 이게 이제 호련한다는 뜻이니까 수콜이라고 읽어야겠네. 수콜. 여기는 호련이라는 건 갑자기고 수콜이라고 읽으세요. 수콜. 연광이 사십일 쪽에 수콜하고 이렇게 읽어야 되겠네요. 우리 그 말이 아니고 한자니까 수콜하고 해석되시죠? 그러니까 시, 시간이 갑자기 지나가 버리고 그래서 넘겨보세요. 봄바람 가을달이 배우리에 북진하. 이 표현이 너무나 재밌죠. 봄바람 가을 가을달이 가을달이 배우리에 배우리에 북진한다는 게 뭐냐면, 여러분 혹시 시골에서 이게 북 같은 거 이렇게 해보신 분 계세요? 몰라요? 그러니까 배, 배트를 짜려면 이 북이, 저는 옛날에 아버지 공장을 해갖고 좀 아는데 이게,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할머니가 하는 거 봤어.
이게. 그런 거 못 보셨나?
할머니. 할머니가 이렇게 하는 거 봤어.
배 짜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그게 시간이 배오리에 북이 지나가듯 간다는 거예요. 말이야 멋있지 않아요? 그 다음 보세요. 요, 근데 요게 글자가 좀 잘못됐어요. 제가 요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설빈하안인데 어디 가고 어, 면목 가증대고구나. 설빈화안입니다. 그 한자. 설빈화안. 여기가 근데 이게 글자가 잘못 나왔어요. 이거는 좀 제가 고치고 가야 돼요. 사십삼 쪽을 보세요. 거기에 위에서 한 여섯째 줄에 보면 설빈화안이라고 가로 있죠.
네.
있잖아요. 근데 여기 한자가 이게 비, 이 빈자가 잘못 나왔어요.
아,
이 빈자를 쓰세요. 이 글자가 좀 어려워요.
이게 귀밑털 빈자예요. 귀밑털 빈이라고 써. 이렇게 써요. 설비나한인데 아마 이거 교수님 보시면서 잘못 이게 여러분이 고치시려면 거기다가 큐 앤 에이 다 올리시던가 하는데 요, 여기 나오는 글자는 가죽부자예요. 가죽부. 부, 이 빈이 아니에요. 어, 부라고. 신체, 발부, 수지, 부모 이런 거 할 때 가죽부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오타입니다. 오타. 아시겠죠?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이, 이, 아, 그랬어요?
요, 요 부분은 강의 안 하고 지나가셨어요.
하여튼 귀밑털 빈자입니다. 귀밑털 빈자예요. 근데 이런 거는 중요한 이야기라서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이게 설비난인데 이렇게 또 보면 안 되니까. 설부한이라고 써진 거예요. 그래서 눈처럼 흰 살결과 꽃처럼 예쁜 얼굴. 이게 설비나한입니다. 해석되시죠? 자, 설, 자, 다시. 그래서 설비나한 어디 가고 면목 가증은 뭐냐면 얼굴이 가증, 가히 증오할 만하다. 가히 뭐 할 만하다? 증오할 만하다. 그러니까 가히 증오할 만하다는 거는 예쁘다는 거에 못생겨졌다는 거예요. 면목 가증이라고 있잖아요. 얼굴면, 그다음에 그 눈목, 가히가 증오할 증, 증오한다는 뜻이에요. 내 얼굴 내 보관이 어느 님이 날 뵐쇼냐. 여러분 괴다가 뭐냐면요, 사랑하다는 뜻이에요. 사랑하다. 사랑하다. 옛날에는 사랑하다를 다 뭐라고 하냐면요, 괴다라고 했어요. 물론 사랑하다는 말도 썼지만 누가 날 사랑할 소냐. 스스로, 그 다음에 스스로, 내가 스스로, 그래서 이제 뭡니까? 참, 참회한다는 거, 참회. 참회를 하니까 그 참괴 이게 한다는 거, 이게 부끄러울 괴자거든요. 참괴. 참회하고 부끄러워하니 누구를 원망하랴. 해석되시죠? 누구를 원망하겠느냐. 삼삼오오, 그 다음에 이게 야유원이라고 읽으세요. 야유원. 야유원에 세 사람이 나단 말까. 여러분 야유원이 요즘 말로 뭔지 아세요? 요즘 말로. 몰라요? 요즘 말로 기생집이에요. 기생집.
음.
야유원이란 말 많이 쓰는 말인데 이 기생집을 야유원이라고. 그러니까 삼삼오오, 삼삼오오 그 짝을 이룬다는 거 삼삼오오는 들어봤죠? 야유원에 세 사람이 나왔어. 그러니까 그 야유원에 갔던 가, 그 새로운 뉴페이스가 있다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그래서 보세요. 꽃 피고 날 저문제, 꽃 피고 날 저문, 저문, 저물다는 뜻이에요. 저물다. 저물 때, 그 다음 뭡니까? 정처 없이 나가이쇼. 이야기도 안 하고 나가는 거예요. 남편이라는 작자가. 그래서 그 다음 보세요. 백마금편으로 어디 어디 머무는 거. 여러분 이 백마금편이란 말 참 재밌는 말이에요. 이게 왜 재밌는 말이냐면 백마는 흰말이죠. 흰말. 금편은 금으로 된 채찍이에요. 금으로 된 채찍이라고. 말을 채찍질 하잖아요. 그러면 흰 말이면 요즘 말로 하면 뭐냐면 벤츠 같은 거예요. 벤츠. 자동차. 뭐 에쿠스. 이런 정도가 되는 거예요.
옛날 말하면 이상하니까 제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금표는 뭐냐면 골드카드예요. 골드카드. 한번 그냥 내 긁으면 막 몇천만 원까지 긁는 카드 있잖아요. 그런 골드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시죠? 이거 들고 나가는 거예요, 남편이. 벤츠 몰고 골드카드 몰고 기생집 가는 거예요. 그 이야기입니다. 어디 어디 머무는, 어디 어디에 머무느냐. 원근을 모라거니 멀고 가까운 곳을 모르니 소식이야 더욱 알겠느냐. 소식을 더욱 알겠느냐. 그래서 인연을 그쳐신들, 인연을 그친들 생각이 없을 소냐. 내가 이 사람하고 안 만난다고 한다고 해도 생각이 없겠냐 이거지. 그 다음 보세요. 얼굴을 못 보거든 그립기나 말으려말. 얼굴을 못 보면 그립기나 말아야 되는데 열두 때 김도길시야. 열두 때는 뭐냐면 하루를 가리켜요. 옛날에는 하루를 두 시간 간격. 여러분 일경, 이경, 삼경 이런 걸 들어보셨죠?
네.
그래서 삼경이 그 밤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열두 때는 하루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김도길시야. 그러니까 하루가 길도 길고, 길기도 하구나. 서른 날, 서른 날, 한 달이라고 썼어요. 한 달 삼십 일이잖아요. 삼십 일 지난하다. 지, 지극히 아주 어렵다. 힘들다. 아마도 이 님의, 이 중약 끝나, 중약된 거예요. 이 님의 지위로, 지위로 밑줄 치세요. 탓으로 살동말동하여라. 그러니까 내 남편 때문에 살지 안 살지 모르겠다. 근데 원래 이 작품을 읽어보면 이거보다도 훨씬 더 뭐 다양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지금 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중약이잖아요, 중약. 이해가시죠? 원래는 여러분이 이런 그 주언가 같은 거는 뭐 암기까지는 못하더라도 이게 원문을 보고 아 이게 어떤 뜻인지 해석을 할 줄 아셔야 돼요. 여러분 어때? 이런 남편이 있으면 참 골치 아프죠? 집에는 안 들어와. 뭐 물건은 안, 뭐 생활비도 안 되죠. 그러면서 그냥 벤츠 타고 골드카드 몰고 기생집에 다니는 거예요. 환장을 노리시죠. 근데 자기는 인연을 끊고 싶은데 끊, 끊지는 못하겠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어떤 생, 이야기가 나오냐면 여기는 안 나오지만 그래서 이제 잠을 자려고 그래요. 잠을 자려고 하는데 막, 막 무슨 소리가 나. 소리가 나. 아, 님이 온 줄 알고 나가보니까 님은 안 오고 그냥 바람에 대나무 잎, 잎, 그 부는 그런 거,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남편을 또 사랑을 하는 내용이 또 나와요. 읽어보면. 아, 참.
화병에 죽었어.
네, 그러니까 화병이 죽었어요. 맞아요. 정확히.
그 젊은 나이에.
예, 화병에 죽었을 것 같아요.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그리고 또 부모, 시부모님이 또 엄청나게 힘들게 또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누구를.
그래도 이렇게 지금에 이르러서 이렇게까지 글이 남았으니까 그 한이 그래도 달래지는 일이지 뭐야.
그렇죠. 음.
그렇죠. 하여튼 잘 썼죠. 그래서 여러분 허난설헌의 뭐 여러 작품이 있는데 허난설헌의 정말 대표적인 가사가 규원가예요. 꼭 알아두십시오.
네.
규원가는 그렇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복선화음가 하나만 보고 좀 쉴게요. 여기 복선화음가라고 사십삼 쪽에 나오는 거.
이 규자가 무슨 규자예요?
어디, 어디요?
규원가 할 때 규.
아, 규자가 규수, 규방, 규방, 규수의, 아, 그 이야기를 제가 안 했구나. 규수의 원망. 옛날에 어느 때 니대 규수인고 이런 말 들어보지 않았어요?
네.
규방, 규방. 여인이 거처하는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규. 그러니까 규수의 원망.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규원가. 자, 복선화음가를 볼게요. 미상이고요. 복선은 복복자고요. 착갈선자고요. 재앙화자고요. 음탕할 음자고요. 노래 가짜입니다. 그러니까 복과 선과 화와 음탕함 이런 것들에 이제 대한 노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한때 굶어, 그러니까 한때를 굶고 두때 실시 치마끈을 졸라 맨들, 그러니까 두때, 두때 정도를 치마끈을 졸라서 맨들, 졸라 맨들, 글로 어찌 당할 소냐, 그것으로 어찌 당할 소냐. 글로는 그것으로라고 써주세요. 어찌하여 당할 소냐. 눈이 캄캄 하울적에, 눈이 캄캄해. 헛두통을 알로나니, 헛두통, 두통 알죠? 사랑이 저 서 부사 부, 무산오기 이렇게 났죠. 사랑에서 이게 뭐냐면 사랑이 사랑한다는 사랑이 아니고요. 사랑채, 사랑채. 여러분 사랑채 알죠? 옛날에 그 여인하고 그러니까 여성하고 남, 남자하고 기거하는 곳이 달랐잖아요. 사, 사랑채 있죠. 남자들 사랑방, 요즘 사랑방이라고 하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사랑방에서 이제 무산 호기. 그러니까 무슨 호기를 부리냐는 거예요, 남편이. 그러니까 이 무슨 말이 뭔 소리냐면 남편이 지금 집이 별로, 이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집이 별로 잘 살지도 못해. 근데 남, 남편이라는 작자가 맨날 친구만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만 데리고 오면 괜찮아. 술상 봐, 뭐 사와, 뭐 사와, 그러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그런 이야기예요, 지금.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이제 헛두통으로 살아, 부산 호기잖아요. 그래서 수청 아님 급히 불러 손님 두 분 오셨으니. 그러니까 그 청을 드는 사람을 불러가지고 이제 손님 두 분 왔다는 거예요. 손님 네, 그 친구가 두 명이 왔다는 거겠죠. 그래서 술 사오고 정심해라. 호령이 등등하니. 술 사와라 이거예요. 그 다음 정심이 뭐냐면 정성껏 대접해라. 정성껏 대접해라. 호령이 등등해. 어? 자기는 별로 돈도 못 버는데 막 친구 데리고 와가지고 허세를 떠는 거예요. 아, 우리 집 좀 살아. 그래서 뭐 양주 사와 뭐 이런 이해가죠. 안주, 안주 뭐 동태찌개 준비해 이런 거예요 지금.
그래서 시행을 아니하면 사랑의 망신이요. 내가 그걸 시행, 시행 알죠? 시행을 하지 않으면 사랑채 망신이야. 아, 이 집안의 어, 부인이 너무 잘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야. 사랑채 망신이고, 생각 다 할 일 없어. 할 일 없어는 할 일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요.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인두 가외 전당주고. 이게 뭔 소리냐면 인두는 다리미예요. 다리미. 가외는 가위. 이걸 전당주고는 뭐냐면 전당포에 맡기는 거예요. 돈을 쓸 게 없으니까 다 요즘 말로 다리미하고 가위를 전당포에 맡겨놓고 술 사오고 양식 팔아 손님 대, 대접하여신들. 손님을 대접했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즘은 안 그렇지만 이 집안 살림은 다 여자, 여자의 책임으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집안의 살림은. 그래서 넘겨보세요. 그 무엇이 넉넉하여 재오기를 하잔 말. 이 재오기는 뭐냐면 지엄이에요. 지엄이. 지엄이 알죠? 지엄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엄, 지오기는 뭐냐면 집안 살림을 돌보는 부인 노릇하기. 이렇게 써놓으세요. 그런 뜻이에요. 집안 살림을 돌보는 부인 노릇하는 것을 하자고 하는 말인가? 하자고 하는 말인가? 자, 그 다음 보세요. 이틀. 이게 이틀이에요. 요즘 말로 이틀. 사흘. 사흘. 알겠죠? 이틀, 사흘. 유한 손님 마류하기 무삼일. 자, 이것 좀 설명해 드릴게요. 유한 손님 뭐냐면 이건 한자로 좀 쓸게요. 이게 머무를 유자거든요. 머무를 써놓으세요. 머무를 유. 자, 먹을 것도 없는데 대접을 하는데 이, 이 참 뭐라고 해야 돼. 이 남편의 친구가 바로 그날, 그, 그날 가면 괜찮아. 근데 이틀 삼 일 동안 거기서 안 가는 거예요, 지금.
아이고.
우라통이 안 터져요, 진짜. 그래서 이틀 사흘 머무른 손님 마류하기. 이게 마류하기 요즘 말로 하면요. 만류한단 말 들어봤어요? 만류하다? 들어보셨죠? 네. 가지 말라는 걸 만류한다고 쓰잖아. 그런 말이에요. 만류하기. 무삼일고 무슨 일인가. 이틀 사흘 머물렀어. 근데 이 남편이란 작자가 아, 좀 있으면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그 이야기예요, 지금. 아, 이, 자기는 그냥 그날 갈 줄 알았는데 이틀 삼 일까지는 봐줄만해. 그래, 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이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집에 손님이 왔어. 남편 돈도 안 벌어다 줘. 근데 음식상을 봐오라고 그래. 봐왔어? 근데 한 이틀 삼 일은 그냥 참으려고 해. 한 일주일 동안 놀다 가라는 거예요, 남편이 지금. 그러니까 보세요. 무슨 일인가. 봉제 접빈 지성인들. 제사를 받든 게 봉제거든요. 접빈은 손님을 대접하는 거예요. 지성인들 없, 없난 바에 없는 살림에 없는 살림에 어이하니 어이하겠는가. 어이하겠는가. 그러니까 제사를 받들고 손님을 대접하는 거, 이게 이제 봉제사 그 접빈객이라고 하거든요. 그 밑에 한자 보이시죠? 봉제 접빈. 제사를 받들고 손님을 대접함 봉제사 접빈객. 나오죠?
네.
손님을 대접하는 것을 이런 형편없는 없는 살림에, 없난 바위, 없는 살림에 어찌하겠는가. 하, 여러분 보세요. 읽어보시면 어떠세요? 아, 제가 <laughs> 저도 막 그냥 뭐 혈압 올라가네. 그죠? 이런, 이런 게 되게 많았어요. 이게, 이거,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그, 여기 책에는 안 나왔는데 예전에 고전시가 강독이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런 게 나와요. 남편이 그 자기 이제 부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갑자기 무슨 예쁜 젊은 여자를 데리고 왔어요. 그 이야기가 있다니까. 젊은 여자를 데리고 와가지고 막 사는데 그 여자만 좋아하고 자기한테 아무 뭐, 뭐, 뭐죠? 이야기도 안 해. 그래서 나중에 우라통이 터져갖고 목매, 목을 베어서 죽어. 그런 이야기도 있어요. 아니, 그게 있다니까. 제가 지원, 지어낸 게 아니라. 그래서 이런 여성들의 진짜 그런 힘들었던 그런 것들이 너무 참 안타깝죠. 그런 이야기인데 그 뒤에 나오는 건 좀 쉬었다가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그 맞춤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